안녕하세요, 허경영 신인님.
저 질문,
안녕하세요, 허경영 신인님. 이상기후로 전세계가 들썩이는 가운데 최근 서울에서 신기한 현상이 관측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신인님이 태어나신 중랑천 근방에서 원앙 이백여 마리가 무리지어 나타난 것인데요. 천연기념물인 원앙은 부부 금슬을 상징하는 동물로 여겨져서 네티즌들은 올해 좋은 일이 있을 길조다, 신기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고, 어느 유명한 조류 박사는 이를 두고 옛날부터 서울에 한두 마리씩 나타나긴 했지만 집단으로 나타난 적은 없었고 의미가 뜻깊다. 왜 무리를 지어 나타났는지 이유에 대해선 아직 잘 모른다고 했습니다. 질문입니다. 새해에 신인님께서 강탄하신 중랑천 근방에서 부부금슬을 상징하는 원앙이 무리지어 나타났다는 건 신인님의 혼인잔치를 맞을 전세계의 지지자들이 올해 대폭 늘어난다는 암시일까요? 갑진년 새해에는 뭔가 새롭고 희망찬 일들이 시작될 것 같아 설렙니다. 감사합니다, 신인님.
어, 원앙은, 원앙이 이백 마리가 나왔죠? 그건 이백여 마리야. 에? 근데 그게 중랑천에 그 내가 있는데 거기서 나왔죠? 그 중랑천은 내가 무슨 천이라고 그랬죠? 한문으로? 어, 에, 여기가, 아, 이게 되나? 내가 하늘궁에 처음 왔을 때, 그 다음날 아침에 내가, 그때는 사람들이 많이 안 올 때야. 뭐 얼마 안 올 때인데, 아침에 눈을 떴는데, 봉황새, 상상의 새야. 실제는 없는 새예요. 봉황새가 백만 마리 정도가 하늘궁을 둘러쌌어. 그런데 봉황새가 몸을 가누지 못해. 하도 빽빽해가지고 서로 포개진 거야. 포개지고 목을 비틀고 있는데 얼마나 휘황찬란한지 그걸 바라보는데 저 내 방문 창문 밖으로 이렇게 보는데 전부 봉황새야. 나가가지고 베란다 나가니까 전부 내 눈에 보이는데 여기 우리 마당에는 전부 봉황새. 그래서 그 봉황새가 있는 건물을 다 샀어. 그러니까 봉황새가 있는 지역은 전부 내가 지금 다 매입을 한 거야. 그거 신기하죠? 그런데 봉황새가 이 산속에 퍼졌는데 공간이 없어, 공간이. 그런데 그게 가짜냐? 진짜야. 내가 이렇게 봤잖아. 근데 그 새는 상상의 새입니다. 실제로 없어요. 근데 왜 그리 나타났을까? 내 생각에 그게 한 백만 마리는 되는 거야. 그게 그냥 바글거리는데 눈이 의심스러워. 이게 눈빛이 어른거리니까 봉황새들이 아름다워요. 엄청 봉황새는 커요. 이게 꽉 찼는데 새벽이야. 사람은 하나도 안 보이고 전부 봉황새뿐이야.
그래서 내가 그날 한참 보다가 보니까 사진을 찍는 것도 생각도 못해. 핸드폰도 그때는 충전 안 하고 끄고 있을 때야. 밤에 새벽에 봤으니까. 근데 그 봉황새를 보고 나서부터 봉황새가 있던 지역이 전부 하늘궁이 내가 다 샀어. 이상하죠? 그래서 새는 길조야. 새를 사람보다 먼저 만들어. 알죠? 천지 창조할 때 새를 빛을 만들고 그 다음에 물을 만들죠. 그 다음에 식물을 만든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낫을 하고, 응? 그 다음에 응? 뭐가 나와요? 새가 나오는 거야. 새가. 그러니까 새를 물고기를 만들었는데 이쪽은 이 여기는 여기는 물고기를 만들어요. 그죠? 물고기를 만들었는데 여기는 새야. 맞아, 맞아요. 이 새를 만들었다니까. 그죠? 그러니까 물고기와 새가 인간이 요 밑에 나와. 새 다음에. 맞죠? 여기 이제 여기는 짐승이 나오고, 어? 알겠죠? 어, 이거는 짐승이고 사람이 마지막에 나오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요? 광과 어둠이죠? 어둠이, 어둠. 음, 여기는 물과 뭐요? 궁창이죠. 그죠? 어, 이 물과 궁창이라는 거는 실제는 이 물이 하늘이 뭐요? 하늘이 이 하늘 자체가 궁창이야. 하늘 자체가 하늘 하늘 하늘이 궁창이라 이 말이야. 알았죠? 그 다음에 식물과 자연, 음, 밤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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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을 이루어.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이유는 새가 인간보다 먼저 만들었지. 알았죠? 이렇게 자연이 물고기도 있고 새가 있고 이렇게 자연이 돼 있을 때 인간이 오는 거야. 집을 다 지어놓고 사람이 들어가는 것 같아. 에? 우주 집을 만들어 온 다음에 인간이 맨 마지막에 새를 먼저 만들었어. 그래서 새가 인간보다 실제 역사가 오래된 거야. 처음에는 막 여기 막 큰 집채 많은 새들이 날아다녔어요. 알겠죠? 백악기야. 백악기. 인간이 없을 때야. 그때는 막 집채 많은 새들이 막 공룡같이 생긴 새들이 날아다녀서 사람 같으면 이거 그냥 하루 한 입밖에 안 돼. 팍 잡아 먹어버려. 그때 인간이 없었어. 백악기 때 그렇게 날아다녀서. 그 새가 판을 칠 때야. 그러니까 새가 인간보다 진화 선배지? 알겠죠? 그래서 새가 뭐를 암시한다 그러는 거야. 선배니까. 알았죠? 이 여기에서부터 동물은 새가 제일 먼저 나와. 맞아, 안 맞아? 그죠? 새 다음에 코끼리 이런 거 나중에 만들어. 알겠죠? 새가 나오고 공룡이 나오는 거야. 알겠죠? 공룡이 나중에 나오는데 이 물고기가 먼저 나오는 것도 이쪽, 이쪽 라인은 이렇게 나와요. 이쪽 라인은 요렇게, 여기에 같이 짝을 이뤄서 만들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천지창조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놔야 돼. 그래서 원앙새가 그렇게 나왔죠? 그것은 허경영을 아직도 못 알아보는 사람들. 원앙새는 두 마리 이상 나타나는 일이 있다 없다? 없어. 꼭 두 마리. 지금 마장저수지하고 기산저수지에 원앙이 한 쌍씩 있어. 두 마리가 내가 수도 없이 봤지. 근데 원앙새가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오리보다. 오리는요, 짝을 지어서 가, 날아가 버려. 또 우르르 몰렸다가 어디로 쑥 가버려요. 수영을 잘해. 쫙 호수를 가로질러서 저쪽으로 가버려, 또. 오리는. 근데 원앙은 절대 안 그래요. 한 자리에 있으면 그 자리에 있어. 그 자리에서 암놈 순놈이 놀아요. 아, 물속에 들어갔다 올랐다. 근데